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것은 의원님이 교육부에 하신 거고요. 그리고 자료 제출이 제대로 안 되는 포괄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이 사안이 거기에 해당하는지 어떤지는 제가 따져보겠습니다.
아니, 위원장님께서 지금 들으신 게 전부 아닙니까? 경희대는 그 자료를 내고 싶은 생각도 있지만 교육부가 감사 때문에 가져갔다고 하고,
근데 제가 듣기에는 뭐 교육부가 아니, 경희대 내고 싶은데 교육부가 막아서 어떻다는 건 사실관계 확인이 좀 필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.
아니 그게 아니면은 교육부들은 자료를 내라고 하시든지 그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야죠.
아니,
위원장님 의사진행권
아, 예, 잠깐만요. 국정감사 때 자료 제출을 안 하는 것은 제가 야당일 때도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. 그리고 아, 저도 위원장으로서 교육부에서 국정감사 법에 따라서 정해진 대로 자료 제출을 하는 게 맞죠. 그런데 오늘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고 제기가 있어서 제가 아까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. 아, 좀 어려운 사정이 있으면 사전에 충분하게 의원님들하고 의원님들한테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 자료 제출이 제대로 안 되는 걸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장관은 그 사유를 좀 파악해서 저한테 따로 보고해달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그런데 요 사안만 꼭 집어서 아, 경희대더러 자료를 제출하라든지, 그리고 아, 지금 뭐 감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는 얘기를 경희대 총장님이 계속 하고 계신데, 겨-, 감사가 진행 중일 경우에 자료 제출은 어떻게 되는지 하는 데 대해서도 관례가 어떤지 법적인 문제가 어떤지 제가 이 자리에서 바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는 아, 장관님, 네, 사실관계 확인을 제가 할 수 있도록 아, 우리 장관님께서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자료 제출이 안 되고 있는 데 대한 사유에 대한 보고 내용 중에 이 부분도 포함해서 따로, 어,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, 그 결과 여하에 따라서, 어, 자료 제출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감사 때, 아, 특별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, 아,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